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머리 하나를 모아서 묶어줄게요. 묶어주면서 마지막 한 바퀴 남았을 때 머리끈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는 거예요. 돌려준 상태에서 그 사이로 손가락 이렇게 집어넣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남은 머리 그대로 비틀어 줄게요. 비틀어서 잡아주시는데 최대한 크기 작게, 작게 잡아서 이렇게 크게 잡아서 빼주시면 머리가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작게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반만 빼주는 크기도 작게, 작게 빼주셔야지 머리가 처지지 않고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귀엽게 만드실 수 있고요. 남은 머리는 여기 머리끈 보이는 부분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실핀으로, 실핀으로 좀 자유롭게 만들어서 고정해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빼서 모양 만들어졌죠. 버니 세 개가 만들어졌죠, 모양이. 그래서 이렇게 약간 귀엽고 데일리한 느낌으로 만들어 봤고요. 그냥 똥머리 기본적으로 하시는 머리, 비틀면서 묶는 머리 싫으신 분들은 좀 다른 방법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헤어 꼭 배워보셨으면 좋겠고요. 머리 길이나 숱에 따라서 모양은 달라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